예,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재원교회 중고등부 청년, 청소년 또 청년대학 학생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김규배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출근 안 했어요. 그 이유는 오늘 입학식 있었죠. 그래서 둘째 입학식, 입학식 갔다 와서 이제 다시 데려가야 될, 데려와야 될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 무엇 할까 고민하다가, 어, 뭐 성경을 볼까, 뭐 공부를 할까, 설교를 했을까 고민하다가 십 분밖에 남지 않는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어, 장난반, 진담반을 했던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오늘 삼월 이일 여러분들 입학과 또 새로운 학기 시작을, 음, 그 축하하면서 또 기원하면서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그 기원하는 마음으로 챌린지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원래 뭐, 매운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매운 것을 거의 못 먹는데 오늘 어떤 먹방을 준비할까 하다가 예, 불닭볶음면 매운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발전적인 이천이십일 년도 새 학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어, 챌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어그로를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어, 어그로를 끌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불닭볶음면 매운맛 도전을 하도록 하겠고요. 전 매운맛을 진짜 잘 못 먹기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매장에 들어가서 처음 찾았던 것은 불닭볶음면이 아니라 이게 유혈 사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음료를 찾았습니다. 음료를 찾아서 음료 먼저 구매했고요. 반칙 아닙니다. 반칙 아니고요. 매운맛과 잘 어울리는 음료 하나 준비했고, 어, 저는 매운맛 잘 못 먹으니까 두 개를 준비했고 불닭볶음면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하기 전에 이미 물을 부어놨기 때문에 다 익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간이 약, 제가 나가야 될 시간이 약 사 분 남았기 때문에 사 분 안에 이 매운 불닭볶음면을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물을 버려야겠죠? 물을 버리고 소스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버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불닭볶음면 처음 먹어봅니다. 예, 처음 먹어보는 거고요. 뭐 먹을 생각 자체를 안 했죠. 이거 뭐 매운 음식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옛날부터, 옛날부터 그랬어요. 여러분과 영상 편집을 하면서 어떤 걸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언제 한번 그 먹방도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재밌잖아요, 먹방 같은 거. 자, 예, 불닭볶음면 매운 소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닭볶음면 매운 소스를 자, 남김없이 넣겠습니다. 다 넣겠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매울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얼마나 매울지 모르겠고요. 자, 다 넣었습니다. 자, 다 넣었고요. 빈틈없죠? 다 넣었습니다. 다 넣고, 예, 후레이크, 후레이크 넣고, 후레이크를 넣고, 맛있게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 맵지만 맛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얼마나 매운지도 잘 모르겠고, 사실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벌써 침이 고이고 있습니다. 라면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라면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매운 것은 거의 안 먹습니다. 제가 진라면도 순한 맛을 좋아해요. 순한 맛을 먹고 매운맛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네, 이렇게 잘 맛있게 비볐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딸내미를 데려가야 할 시간이 이제 이 분밖에 남지 않아서 이 분 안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입학 축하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새학기 축하드리고요. 아, 불닭볶음면 먹방 일 탄, 김규배 목사님의 먹방 일 탄 불닭볶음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에이엠에스, 에이에스엠알이 될지 모르겠네요. 음. 어. 어, 뜨거워. 어. 어. 아, 참고로 제가 빈속인데요. 한 젓가락에 주식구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제가 볼 때는 한 세네 젓가락, 세네 젓가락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이거 음료수를 좀 더 많이 살 걸 그랬어요. 아, 원래 천 밀리리터, 일 리터짜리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아, 이게 그냥 맵네요. 그냥 다른 맛 표현이 없이요. 그냥, 그냥 매워요. 입술도 얼얼하고요. 아, 눈물 날 정도로 맵습니다, 지금. 아, 제가 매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야, 이거 여러분 이거 좋아합니까? 와, 이거 아, 이거 두 젓가락만 먹네요. 두 젓가락만. 아, 발음도 세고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 진짜, 아, <laughs> 맛있다니. 아, 맵다. 음. 음. 아, 맛있는 것 같은데도, 아, 매워요. 아, 아유. 마지막 한 젓가락 먹겠습니다.
아, 다 먹었고요. 아, 이 매운 거 상당히 맵네요. 매운데 도전했고요. 여러분들, 아, 첫 번째 먹방 불닭볶음면, 예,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입학 축하드리고요. 또 새로운 학기, 새 학기 축하드리고요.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 한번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소년들, 또한 청년 대학부, 그리고 다른 청년들 주께서 함께하사 새로운 학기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고 위로 주시고 평강 주시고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좋은 인원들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다 지켜주실 걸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늘 중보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아, 저는 둘째 딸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